24, 5, 6, need more bombs. 너와 함께 덮은 너를 안고 나면 이미 하루들은 내리랑 바통을 터치해 눈치껏 줘 그만 더 어두워져. Oh, 24, 5K, I need the 불순물. 이 밤에 녹여버린 난 괜히 더 끈적한 불 차를 더했어. 의미 없던 하루를 거침없이 망칠 거야. 너와 둘이 낮에 놀라게 가사인 영원토록 저가 내리지 않을 노래를 우린 귓가에 밤새 녹아내리도록. 24, 5, 6, 7 hour love 28K love. 이 하루를 우리는 하기 막히게 망쳤어. 이 하루를 우리는 숨 막히게 망도 멋지게 망쳤어.
와, 약간 가사에서 승윤님의 좀 가치관이 조금 보여요. 흠이 없던 하루를 그냥 망쳐버릴 거야. 너와 함께 그냥 막 이런 어떤 얘기가 진짜 오늘만 사는 것 같은.
맞습니다.
네, 정말 귀 호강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.
아, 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